돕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조력자가 항상 있다고. 자, 요번엔 트롯맨 중에 인상 참 좋죠. 영탁인데 박가예요. 박가자 손이고 계해생, 이제 돼지띠야. 그리고 올해 이제 서른아홉이 됐는데 굉장히 인성이 좋아. 그리고 서글서글하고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서글서글함이 가지고 있더라고. 근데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본인 자체의 어떤 생활이라든가 모든 전반에 별로 흠을 남기고 싶지 않은 친구야. 자기 스스로가. 그러니까 생활이 굉장히 단정하고 정갈하겠지. 한편으로 보면 또 우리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. 이 영적으로. 그런 어떤 눈치라든가 뭔가 이게 신의 어떤 기운 이런 걸 받아들이기에 그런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라고. 그래서 풀어보자면 여기도 참 정신적으로 힘든 시절을 보냈어. 이십 대 때부터 삼십 대 넘어서까지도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늦게 꽃이 핀 스타일인데 그 정신적인 거를 정신적인 거를 스스로 견뎌내기에 어떤 순간에는 굉장히 힘들었던 적도 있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잘 버텨낼 수 있었던 거는 그 원동력은 그 사람, 박영탁이라는 사람 자체의 굳은 심지와 그리고 깔끔한 성격, 그 다음에 주변에 어떤 흠을 남기지 않는 그런 게 이 친구 영탁이가 여지까지 버티고 있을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됐던 거야. 이제 마흔 한 둘 정도가 되면 본인의 운이 많이 바뀌어요. 이때는 일이 아마 굉장히 많아질 거야. 요 때가 되면 지금보다 더 많은 꽃을 피우게 될 거다. 근데 이 영탁 씨 같은 경우는 여자를 잘못 만나면 좀 나의 기운이 좀 꺾일 수도 있어. 그래서 원래 결혼을 했다면 이 친구도 두 번은 해야 돼. 근데 나이가 이만큼 찼으니까 사십이 넘어서 내가 운이 바뀔 때쯤에 이때도 결혼운이 같이 온다. 요때 결혼을 하면 이때는 정말 내 어떤 기운을 같이 북돋아 줄 수 있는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노래도 노래지만 이 친구의 어떤 전체적인 기운은 나의 명예도 올라가고 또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위치도 덩달아 상승하면서 돈도 벌어. 음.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우리 영탁 씨가 이게 오지랖은 부리면 안 돼. 남들 앞에 드러나는 그런 공인이기 때문에 그게 어떤 순간에는 이 오지랖이 나중에는 잘못하면 욕을 먹는 어떤 계기가 된단 말이야. 앞으로의 인생을 위해서는 조금은 냉정해질 필요도 있다. 냉정, 냉철해질 필요도 있다. 대신에 돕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조력자가 항상 있다고. 그러니까 그 복을 완전하게 내 복으로 또 나의 어떤 인생을 위해서 쓸 수 있으려면 있는 데에는 그런 쓸 수 있게 되기까지는 이 조력자의 역할도 영탁 씨한테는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인복이 기본적으로 있는 사람이에요, 이 사람은. 뭐 작곡도 하고, 어, 작사 작곡도 하고, 뭐 이제 곡을 쓰는 것도 같이 하고는 있다고는 하는데, 그에 따르는 뭐 어떤 명예나 아니면 나한테 돌아오는 어떤 수익 이런 거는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본업에 좀 충실하시고, 그리고 사업적으로는 크게 확장을 이 친구는 안 하는 게 좋아. 그러니까 사업적인 역량은 조금 부족해. 그러니까 앞으로는 사업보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, 잘하는 일을 열심히 하는 게 더 낫다. 예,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우리 영탁 씨도 앞으로 잘 돼서 앞으로는 명예도 있고 돈도 벌고 사회적인 위치도 올라가는 사람이니까 잘 돼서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가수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